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일이고요. 오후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신동욱 최고위원이 윤석열 대통령 씨씨티비를 공개해야 된다라는 주장을 해서 지금 충격파를 던져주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간단합니다. 왜 민주당만 보냐. 그리고 민주당의 입에서 나온 얘기 갖고 윤석열 대통령이 이랬다 저랬다 얘기하는데 실제로 국민들이 보고 판단하게 하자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하고 민주당이 본대로 설명만 하니까 왜곡이 된다라는 건데요. 어, 상당히 그 합리적인 얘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쭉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의 신동욱, 윤석열 대통령 씨씨티비 공개하자. 왜 민주당만 보냐. 신동욱 국민의힘 최고위원이 윤석열 대통령이 체포영장 집행에 저항하는 모습이 담긴 씨씨티비 영상을 공개하자라는 제안을 했습니다. 자, 신동욱 최고위원은 에스비에스 김태현의 정치쇼와의 인터뷰에서 어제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의원들이 해당 영상을 열람하고 그리고서는 본인들은 보고 국민들은 보여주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지적을 했는데요. 그러면 차라리 공개하자. 특검이 인권 침해하지 않았다는 것을 변호해주기 위해서 지금 열람하러 갔다라고 한다면은 오히려 다 보여주고 공개하는 게 맞다고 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부적절하게 저항을 했고 특검은 적법한 어, 강제 집행을 하려고 했다. 강제력을 사용한 것도 아니다. 이게 뭐 김용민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심지어 무슨 얘기를 하냐면은 의자 들어서 바깥으로 빼내려고 한 거를 의자만 조금 이동하려고 한 것이다. 뭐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죽했으면 윤석열 대통령이 온몸으로 저항했겠냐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 근데 그걸 무슨 저기 속옷 차림이니 뭐니 해가지고 굉장히 그 뭐라고 할까요? 지저분하게 끌고 가잖아요. 자극적으로 끌고 가잖아요. 막상 어제 십구 초짜리 유출된 영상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 분명히 옷을 입고 있었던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국회 법사위 소속 민주당 조국혁신당 의원들 어제 경기 의왕시 서울구치소를 찾아서 김건희 여사 관련 의혹을 수사하는 민중기 특검팀이 지난달 일 일과 칠 일 윤석열 대통령 체포영장 집행을 시도했을 때의 씨씨티비 영상을 열람했다고 합니다. 일 차 집행 영상에서 윤석열 대통령은 체포를 거부하다 드러눕고 당신에게 말하고 싶지 않다, 마음대로 하라, 이런 식으로 했다라는 게 이제 민주당 애들 얘기잖아요. 물리력을 사용해도 되겠냐라는 특검팀의 질문에 물리력 사용하지 말아라, 손대지 말아라 라고 하면서 당신 검사 해봤냐? 안 해봤잖아. 변호사랑 얘기하든지 알아서 해라 등의 말을 반복했다라는 게 민주당의 얘기인데 어떤 톤으로 얘기한 것인지, 그죠? 또 윤석열 대통령만 어떤 톤으로 얘기한 거겠습니까? 특검이 어떤 톤으로 얘기했냐? 아니, 물리력을 사용한다는 게 물리력을 사용해도 되겠냐라는 말 자체가 협박 아닙니까, 여러분들? 이미 감옥에 들어갔다라는 거는 이미 인신이 구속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걸 다시 또 체포한다? 뭡니까, 그거는? 고문입니까? 말도 안 되는 거죠. 이 차 집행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더 강하게 저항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교도관이 체포영장을 읽는 동안에도 속옷 차림으로 자리에 앉아. 이 속옷이라는 게 어떤 속옷을 얘기하는지 지금 명확치가 않아요. 왜? 우리가 본 영상에 따르면은 윤석열 대통령 옷을 분명히 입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속옷이라는 게 어떤 옷을 얘기하는 건지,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는 그 감옥에서 어떤 속옷을 얘기하는 건지, 어, 어디까지가 속옷의 정의인지 이거 아무도 모르고 있는 상황인 겁니다. 그리고 성경책을 읽었는데요. 내가 거부하는데 어떻게 집행을 하냐? 강제력 행사를 못하게 돼 있다. 내 몸에 손 하나 까딱 못한다. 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했다는 거죠. 신동욱 최고위원, 민주당 쪽이 공개한 내용을 보면 국민들의 알 권리라고 할 만한 새로운 것이 없다. 그동안 뭐 보도에서 특검이 흘렸던 얘기들 그대로 나왔잖아요. 그동안 국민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인권 침해를 받지 않았냐라는 의구심에 대한 방어적인 얘기만 있다. 인권 침해가 아니다라는 방어적인 얘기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민주당 의원들이 본인들만 보고 본인들 입맛에 맞는 설명만 그렇게 하는 게 정말 반민주적인 것이라면서, 그런데 민주당은 공개에 대해서 굉장히 꺼리지 않냐, 본인들도 찔리는 게 있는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국회든 누구든 그럴 수 있는 권리가 없는데 민주당이 불법을 저질러서 가서 봤으니까 이 정도가 됐으면 정치적으로 결단해서 보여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신동욱 최고위원, 국민의힘 차원에서 공개하자고 제기할 의향이 있냐라는 진행자의 질문에 그건 제가 개인적으로 드릴 말씀이 아니라서 한번 논의해보겠다. 뭐 최고위에 가서 얘기해보면 되겠죠. 자, 결국 우리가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그 민주당이 자기네만 보고 자기네 입장에서만 얘기를 했어요. 말이라는 게 아다르고 어다르고 그 말의 뉘앙스가 달라지는 것이고 또 어떤 표정으로 어떤 목소리로 발언했느냐에 따라서 뜻이 백팔십 도 바뀝니다. 그래서 이거를 민주당이 판단하게 하는 것 자체가 잘못이에요. 우리나라에서 무엇인가 불법, 합법을 판단하는 거는요, 할 수 있는 거는 판사밖에 없어요. 유권 해석은 할 수 있겠죠, 기관들이. 하지만 그 유권 해석 후에 최종적으로 확언을 해줄 수 있는 거는 법원밖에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불법인지 아닌지, 또 특검이 인권 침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영상을 다 공개해버리면은 법원에서도 입장이 나오겠죠. 어, 법원의 입장을 달라고 하면 될 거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자유민주주의가 무너질 절체절명의 위기에 왔어요. 정권에 대해서 비판적인 내용을 미국에 전달했다면 그것도 조사 대상이다. 뭐 다 숙청해버리겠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표현의 자유도 있지만은 진실을, 국회의원들은 진실을 말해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 의무를 저버리는 자들, 이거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데요. 저는 그래서 국민의힘에서 지금이라도 총사퇴, 의원직 총사퇴를 통해서 현 국회를 해산하고 가는 게 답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국회의원들 총사퇴하고 대한민국 바로 세우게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구월 육일 토요일 광화문으로 모두 모여야 됩니다. 광화문에서 우리가 목소리를 천만이 높일 때 대한민국 바로 세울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